샬롬, 반갑습니다. 계속해서 오늘도 성경을 읽어나가겠습니다. 오늘 성경은 시편 백삼십삼 편입니다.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인데요. 짧지만 집중해서 눈으로, 귀로, 입술로, 마음으로 함께 읽어 나가겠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에 함께 집중해서 천천히 또박또박 같이 읽겠습니다. 시편 백삼십삼 편입니다. 보라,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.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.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. 아멘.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소망으로 은혜로 다가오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